뉴스일 이상학 기자. 강추위가 연일 계속되는 가운데 금요일인 팔 일 이번 추위가 절정에 달할 전망이다. 기상청은 이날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이 같은 날씨를 보이겠다고 칠 일 예보했다. 이날 아침 최저기온은 칠 일보다 오에서 칠 도 더 떨어져 대부분 마이너스 십 도 이하의 분포를 보일 것으로 보인다. 특히 중부 내륙과 전북 동부, 경북 북부 내륙에는 마이너스 이십 도 이하, 그 밖에 중부지방과 전북 서부, 전남권 북부, 경북권, 경남 서부 내륙에는 마이너스 십오 도 이하로 강추위가 예상된다. 이날 아침 최저기온은 마이너스 이십육 도에서 구 도, 낮 최고기온은 마이너스 십이 도에서 일 도다. 지역별 아침 예상 최저기온은 서울 마이너스 십칠 도, 춘천 마이너스 이십삼 도, 강릉 마이너스 십사 도, 대전 마이너스 십육 도, 대구 마이너스 십사 도, 부산 마이너스 십일 도, 전주 마이너스 십오 도, 광주 마이너스 십이 도, 제주 마이너스 이 도다. 낮 예상 최고기온은 서울 마이너스 십 도, 춘천 마이너스 구 도, 강릉 마이너스 오 도, 대전 마이너스 팔 도, 대구 마이너스 오 도, 부산 마이너스 이 도, 전주 마이너스 칠 도, 광주 마이너스 오 도, 제주 일 도다. 구 일까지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눈 소식도 있다. 전북 서해안, 전남권 서부, 제주도, 울릉도, 독도에는 구 일까지 오에서 이십 센티미터의 눈이 내릴 전망이다. 이 기간 충남 서해안과 전북 내륙, 전남 동부, 서해 오 도에는 삼에서 팔 센티미터, 충남권 내륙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 경기 남부 서해안과 충북 남부, 전남 동부 남해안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내리겠다. 한국환경공단과 환경부 산하 국립환경과학원에 따르면 미세먼지 농도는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전권역이 좋음 수준으로 전망됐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앞바다 일 점 영에서 사 점 영 미터, 남해 앞바다 영 점 오에서 삼 점 영 미터, 동해 앞바다 일 점 영에서 삼 점 영 미터로 일겠다. 서해와 남해, 동해 먼바다 파고는 최고 오 점 영 미터로 일겠다.